안녕하세요. 우당탕탕 은하안전단에서 은하 아닌 철수를 맡은 성우 김은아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어, 철수는 은하안전단의 꼴찌팀 리더예요. 그래서 라이벌인 영희를 이기기 위해서 은하안전단 배지를 많이 모으려고 노력하는 캐릭터죠. 근데 안전에 대한 지식이 별로 없기 때문에 맨날 사고 일으키는 쿠왕이랑 별다를 게 없습니다. 같이, 같이 사고를 일으키고 다닙니다. 어, 철수를 연기할 때 철수가 표정이 굉장히 다양해요. 어, 화냈다가 다시 또 소심해졌다가 막 이런 부분들이 되게 많아서 그 표정 연기에 좀 충실하려고 그걸 좀 잘 표현해 하려고 노력했습니다. 네. 에피소드라고 하기는 좀 그렇고 그런 생각을 좀 해봤어요. 어, 항상 그 사고의 중심에는 쿠왕이 있고 쿠왕이 문제를 일으킬 때마다 철수가 막 달려가요. 그래서 해결을 해주려고 노력을 하다가 또 안 되면 로봇팀 친구들이 또 막 달려와요. 내 일에 뭐 제가 문제를 일으키겠다는 건 아니고, 음, 제 일에 이렇게 적극적으로 많이 도와주는 친구들이 이렇게 많으면 얼마나 좋을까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어, 제가 집에서 시사를 하는데 저희 큰아들이 그때 같이 보더니 엄마 이, 이 애니메이션은 굉장히 독특하고 재밌어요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왜 그러냐고 물어봤더니 유괴 안전에 대한 얘기였는데 그 에피소드였는데 보통의 다른 애니메이션에서는 어떻게 어떻게 조심을 해서 유괴를 당하지 않도록 해야 한다, 여기서 대부분은 끝이거든요. 근데 이 우당탕탕 은하안전단에서는 이렇게 이렇게 조심을 하는데 혹시라도 유괴가 됐을 때는 이렇게 대처를 해라 라는 그 대처법까지도 아주 상세하게 <laughs> 잘 표현을 했더라고요. 그래서 굉장히 독특한 에피소드였던 것 같아서 되게 재밌게 봤습니다. 철수 외에 가장 좋아하는 캐릭터는 쿠왕이요. 쿠왕이 너무 귀여워요. 쿠왕이 굉장히 아나무인 캐릭터거든요. 아나무인의 끝없는 자기의 강, 자기애가 많은 그런 캐릭터인데 어떻게 보면 되게 밉상일 수도 있고 미움받을 수 있는 캐릭터임에도 불구하고 저희 그 엄상현 선배님이 굉장히 찰떡같이 그걸 잘 표현해 주셔가지고 너무너무 사랑스럽고 되게 재밌는 캐릭터가 됐어요. 그래서 그 쿠왕 캐릭터가 너무 귀엽습니다.
어, 안전교육 애니메이션 우당탕탕 은하안전단이 곧 방영한다고 합니다. 저희 내용이 너무 재밌어요. 어린이들 안전에 대한 내용도 굉장히 유익하고 또 재미도 굉장히 많기 때문에 어른들과 아이들이 같이 봐도 굉장히 재밌을 것 같습니다. 많이 응원해 주시고 철수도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어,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들 우리 은하안전단의 활약 꼭 보러 올 거지? 꼭 영희팀을 이기고야 말겠다!
감사합니다.